이 레인 김희진, 경기 부일. 삼 레인 장은서, 경남 진해석동. 사 레인 유서현, 충남 태안역. 오 레인 정소담, 서울 상경. 육 레인 전예진, 경남 진해석동. 칠 레인 이지윤, 경기 부일. 팔 레인 김서율, 경기 에어스윔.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여자 중학부 배영 백 미터 결승입니다.
자, 가장 먼저 정소담 선수가 먼저 breakout 제일 먼저 빠져나왔는데요. 뒤로 유서연 바짝 붙어나가서 결국 추, 추월합니다. 자, 유서연과 장은서, 네, 나란히 정소담 선수까지 나란히 가고 있는데요. 오십 턴 이후에 예, 변화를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네, 우리 팔 레인의 김서율 선수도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유서연인데요.
네, 유서연 선수.
자, dolphin 이후에 또 어떻게 되죠?
네, 김서율 선수가 가장 먼저 턴했고요.
네, 바뀝니다. 자, 네. 자, 서울 상경 중에 정소담 선수 바뀝니다. 자, 순위를 바꿔놨는데요. 자, 선생님들의 응원도 아주 네, 박진감 넘치게 들려오고요.
그렇죠. 네.
자, 유서연인가 정소담인가.
네, 목소리가 점점 커집니다.
자, 유서연, 정소담.
네.
자, 여기서 킥을 올려야 돼요. 자, 스트로크 안정적으로 그대로 가져가고요. 자, 킥 차야 되는데요. 자, 유서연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유서연 선수.
유서연, 정소담.
네.
예, 정소담 올리는데요. 유서연, 자, 지금 터치 들어갑니다. 그렇죠.
네. 일 분 공팔 초 칠일의 기록으로 유서연 선수 가장 먼저 터치했고요. 이어서 정소담 선수, 김서율 선수 터치했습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평영 오십 미터 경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평영 오십 미터 결승 경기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사십 분부터 진행됨을 알려드립니다.